이 시간이 누군가에게는 꿀 같은 재충전의 시간이겠지만 어떤 누군가에게는 고통스러운 시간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<laughs>
네. 명절만 되면 이제 반복되는 부부 갈등, 가족 간의 다툼으로 이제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요. 저희가 또 이혼 전문 변호사다 보니까 이맘때쯤 되면 꼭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. 바로 명절 지나면 이혼 문의가 정말 늘어나는데 맞나요? 아니면 뭐 명절이 변호사님들한테는 대목이라면서요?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요.
네, 그리고 우리가 체감하는 것도 있지만 실제 통계에 따르더라도 추석 등 명절 직후에 이혼 건수가 평균 10% 이상 증가한다고 합니다.
오. 네.
심지어 그러면 안 되지만 명절 기간 동안 가정폭력 신고도 다른 때보다 증가한다고 하는데요. 이제 그러고 보니까 뉴스로 맨날 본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명절에 가족 간에 칼부림 나고 막 이런 뉴스들 <laughs> 꼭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.
칼부림이요? 아우, 네. 아유, 저희도 사실 현장에서 체감하기에도 이제 명절 직후에 확실히 이혼 관련해서 상담이 많이 늘어나는데, 그래서 오늘은 명절 이혼에 대해서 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
명절 이혼을 유발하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 뭘까 하면 아마 이건 대부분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시가 또는 처가와의 갈등 이제 아무래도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.